새누리당 입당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국민 여러분들의 고견을 듣고 보다 나은 우리 군 미래를 위해서 결단을 내렸습니다. 새누리당 입당에 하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난 13일 올해 첫 대국민 담화 및 기자회견을 통해서 안보와 경제가 동시에 위기를 맞는 비상 상황이라면서 정치 개혁을 위해 국민들이 나서달라는 말씀과 당부를 하시는 걸 보고 저는 며칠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북한의 수소폭탄 개발에 따른 국제적인 위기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경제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는 시점에서도 국회는 4분 오열되어 국민들의 민생을 돌보는 데는 소홀히 하고 있고 날로 전국의 어려움은 가중되어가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작금의 사태는 박근혜 대통령을 전국 최고의 투표율과 최고의 득표율을 달성한 우리 군위군이 나서서 대통령을 구하고 나라를 구하는 데 일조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나라와 민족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우리 군위 군민은 분연히 일어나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 희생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와 동반하여 새누리당에 입당하는 심칠 의원님과 박창석 의원님, 함께 군위군을 이끌어가는데 훌륭한 지역 일꾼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이 흐트러진 정국을 잡는데 조금이나 보탬이 되고 국민들의 행복과 안녕을 이어가는 안녕을 위하는 데 기여하리라 믿으며 국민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군의원 심채입니다. 오늘 제가 지역 박창석 의원님과 함께 새누리당에 입당하게 된 것은 김영만 군수님의 뜻에 따라 미약하나마 힘을 보태어 4월에 거행되는 총선에 집권 여당이 승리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하고 이를 발판을 삼아 우리 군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고자 입당하게 됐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창석입니다. 군수님이 인사 말씀 다 제가 공감하는 바이고 우리 심의원님 말씀 많이 하셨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온 국민이 다 하듯이 흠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제가 이 자리에 와 있게 됐는데 앞으로는 새누리당의 당에 누가 되지 않는 일을 하겠으며 또 우리 국가에 총 큰 일이 있습니다. 총선이라든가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같이 함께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의 의견은 조금 조금 차이 날 수 있지만은 큰 틀에서 봤을 때 개인의 의견보다는 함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나라의 발전과 군의 발전에 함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아주 뜻깊은 자리입니다. 제가 당원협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또 우리 존경하는 김영만 군수님의 입당식에 직접 참여하게 되었고, 세 사람과 제가 또 뜻을 같이 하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어긋난 점 또는 잘못된 점이 있으면 저희들이 앞장서서 함께 해나가고 지역의 조그마한 분란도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김영만 군수님, 또 심칠 의원님, 그리고 박창석 의원님의 입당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정애 부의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처럼 삼위일체 의회와 우리 집행부, 국민이 삼위일체 되면 못해 나갈 게 없습니다. 저희들이 꼭 군위군이 또불또 뭉쳐가지고 단결된 모습으로 군위군이 세계에서 최고 가는 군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